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려고 이런 여러 가지의 시련, 아픔, 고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리스도를 많이 부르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부요케 되어지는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살아서 지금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하나로 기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네가 죄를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반드시 너는 말로만 예수쟁이 하지 말고 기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만들고 네가 엘리야와 같은 그런 일들을 이 땅에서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들여다보면 결론이 나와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리니 우리의 주께서, 우리의 구원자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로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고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결국은 기도를 놓치면 정신 문제와 육신의 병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서로 너희들은 기도해라. 말씀 운동 펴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러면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이렇게 하늘도 움직이고 땅도 움직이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밥을 안 먹어야 돼요. 기도를 안 하면 여러분의 삶이 바뀌지가 않아요. 기도가 안 되어지면 그 사람은 회개할 줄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말로만 예수쟁이지 삶은 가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좋은 복음을 버리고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럼 기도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비밀이 뭐냐? 그래서 야고보가 성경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증거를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읽기를 아침에 눈을 뜨면 적어도 한 장씩만 보면 삼 년이면 일독을 하고 석 장씩을 읽으면 일 년에 일독을 해요. 그러면 끊임없이 기도가 지속될 뿐 아니라 다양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은혜를 받고 계속 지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지속되니 계속 살아가는 게 응답이에요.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찾아와도 응답 속에 있기 때문에 흥분하거나 감정에 따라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시고 지금 움직이시는 우리의 구원자가 살아 계시고 여러분 안에는 성전 삼아주시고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삶의 변화가 와야 돼요.
话
특히 여러분 자신, 그리고 환경 앞에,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이 나를 속인다라는 걸, 나를 유혹하고 미혹한다라는 걸 알고 밟아버리고 내어쫓는 힘이 있어야 돼요.
钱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죄요. 그러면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의 권세를 가진 사탄의 대가리를 박살내지 않는 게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권세에 여러분이 묶여서 자꾸 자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원죄 가운데 있으니까. 그래서 늘 반복적으로 교회를 다녀도 이제는 회개할 줄도 모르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안 하고 성경 읽기도 안 하고 응답 속에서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의에 대하여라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는 너희가 나를 볼 수가 없다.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이름을 너희에게 주었으니 나를 자꾸 보려고 하는 신비주의, 인본주의, 박애주의 그런 거 없애버려라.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이 땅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가 없다. 심판에 대하여는 뭐냐?
说什么？
이미 사단, 세상 임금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았고 내가 그의 권세를 깨뜨렸는데 왜 그걸 못 이기느냐? 그래서 그놈을 네가 권세를 꺾어버리지 않으니까 네가 이 땅에서 의로운 자가 아니라 늘 죄인으로 살게 되는 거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여러분 구세주로 구원자로 우리의 주인이 되어지지 않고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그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절대로 하라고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이 동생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알게 된 겁니다. 제자들과 그의 어머니와 그의 예수님의 동생들이 처음에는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십자가라는 죽음과 부활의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성경에 기록했던 것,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모든 일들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메시아요, 뱀의 대가리를 박살낼 만왕의 왕 하나님의 영광이시다. 이걸 알게 된 후에 드디어 야고보는 초대교회 예루살렘의 총회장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순교 직전에 야고보서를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이제는 뭐라고 말하자, 흩어진 유대인들이 지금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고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는 우리가 상속을 받은 자들로서 반드시 이 땅에 회개하고 거듭나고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를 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자들이 되라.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이걸 하고 있지 않습니다.
现
마귀를 대적하는 게 아니라 이념전쟁을 일으키고 사람과 사람을 이간시켜서 교회라는 벽을 쌓아놓고 개독교라는 소리를 들면서 쪼그라들고 있는 것이 기독교로 지금 전락한 겁니다. 말이 기독교지 사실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영적 세계를 믿으면 자기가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알고 이 땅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라는 비밀 속에 들어가야 되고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 뚜렷한 증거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늘 응답 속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내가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독교가 어려움만 좀 찾아오면 막 지랄 발광들을 합니다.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짜 자녀가 되어지면 어떤 문제 앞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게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확신이 없으니, 응답이 없으니, 기도가 없으니, 성경의 말씀이 내 것이 아니니 문제가 오면 잘 모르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정신 문제 쪽으로 가고 아니면 육신의 질병 쪽으로 젖어 들어갑니다. 거기에다가 내 가문에 있는 영적 문제가 슬금슬금 들어와 가지고 점점점 교회 다니면서 더 이상해져 가는 겁니다. 아니, 모태신앙이라고 그러는 사람 많고 삼대체 예수님을 믿는 가문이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마탱이가 가버려 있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지고 자신과 싸우는 기도를 딱 하게 되면 답이 나와요. 왜냐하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자신에게 답을 얻는 것이죠. 응답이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오늘 성경에 딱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야고보가 여러 가지 어려운 시험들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도 살아서 언약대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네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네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응답을 볼 수 있는 신분으로 바뀌는 것이다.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어떻게 봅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설교를 하지 말고 복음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빠져나오라고 그 복음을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죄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에서 빠져나와야 가문의 저주도 끊어진다. 사탄의 머리를 밟지 아니하면 슬금슬금 그놈은 구원받은 너에게 계속 미혹하고 유혹하고 너를 속여서 이제는 네가 정신 문제가 오게 만들고 병이 걸려서 죽게 만든다. 아니 어떻게 설교가 사탄 이야기를 한마디도 안 하고 그렇게 설교를 하는 잘하는 목사들 나 이야 신기하다 저놈들.
看季度
지네 애비를 도무지 폭로를 안 해요.
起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 욕심장이 살인자. 네 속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이 가득한 거 어마어마한 게 들어있잖아요, 사람 속에는. 그런데 지체를 죽이라고 하는 설교를 나는 못 들어봤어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네 몸뚱아리 전체가 지금 하나님을 떠난 죄 권세로 우상숭배로 지금 장악되어졌다. 그래서 개인의 몸뚱아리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이걸 부인하지 않고 살면 교회는 여러분 이기주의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교리요, 교리, 교권.
里
그런 것 가면을 쓰고 지금까지 쳐 죽인 거예요, 그놈들이. 어떻게 장로가 말이요 자살을 합니까? 그러면 교회가 목사로서 회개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서울시장이 감쪽같이 감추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교회들 장로들 다 자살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이 복음을 거부하는 놈들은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러주고, 이 말씀을 거부하지 않고 내 몸에 적용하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八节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게 된다.
上
그리고 이 세상 신, 강한 자, 너를 혼미케 하는 어둠의 세력, 이걸 깨트릴 수 있다. 이놈을 결박하게 되면 네가 현장 속에서 네 삶 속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린다.
节生活模式
네가 드디어 전도와 선교에 유익을 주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다. 이게 안 되면 나를 해치는 자요 나와 함께 하기를 거부하는 자다.
十节。
이런 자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성령을 이상한 걸로 속여가지고 은사 수준에 불과한 것들을 가지고 그걸 성령의 역사라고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뭔지도 모르고 정말 신앙의 색깔이 너무 없는 거예요.
色彩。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신앙의 색깔을 명확하게 내리꼽아버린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역사는 바로 뭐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을 만큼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이기주의, 욕망, 탐심, 거짓말 이런 것들을 사로잡으면 형제를 사랑할 수 있다.
面
전도와 선교에 유익을 주는 자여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된다.
活
사랑의 수고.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게 된다. 신앙이 굉장히 멋있게 지속되어지는 힘을 얻게 되고 늘 성령 충만을 공급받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영원한 가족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안다. 우리를 택하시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왜? 드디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 복음을, 하나님의 응답을 목사들이 보여줘야 되는데 설교를 자꾸 잘하려고 하니까 인본주의 프로그램, 온갖 더러운 것들을 다 교회 안에다가 가져다가 지금 무당 푸덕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점을 보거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사고가 터지면 구슬하고 점쟁이 찾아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점쟁이들이 안 놀래요, 여러분을 보고.
不会吓一 跳。
아니, 한 번은 태백 백두산 보살을 아침 새벽에 현장을 갔어요. 그 보살은 얼마나 신을 강하게 받았느냐면 남편이 신당 차리지 말라고 하면서 뺨을 한 대를 때리는데 이 손에 불이 붙어갖고 손을 그냥 태워버렸어요. 그 보살 딸 중에 한 사람이 우리 예수사랑교회 메시지를 듣고 우리 교회를 다녔어요.
我们教会
엄청 센 자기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하길래 제가 그랬어요. 새벽기도 끝나고 그러면 한번 가자.
会会 他，
그래서 이미 갔더니 문을 걸어 잠그고 엄마 나야 그러니까 문을 열어주는데 나를 보는 순간 기겁을 하고 방으로 들어가서 모든 염주 이런 것들은 다 걸치고 이렇게 나와서 손에다가 막 걸치고
屋里把所有的 符全，
나를 바람 불어도 귀신 안 온다 그래.
你别搁那儿 嘟囔，
앉아봐라 그랬더니 이지랄하면서 쑥 들어가고 안 나오는. 근데 너 신발이 떨어졌다 내가 그랬어.
不灵啊！
너에게 와 있는 그 신발이 어디 갔냐 그랬더니 너 발악해도 이제 오늘 안 된다 내가 그랬거든.
你 是鬼不灵啊！你现在很神奇，
참 신기하지. 그 둘째 딸한테 간밤에 너네 엄마가 모시고 있는 신두단지를 네 집에 빨리 가지고 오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다니는 그 자매 밑에 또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간밤에 지 엄마 것을 훔쳐간 거예요. 그걸 빨리 안 옮기면 너네 집구석 망한다고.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렇게 있으면 귀신 들린 사람들은 여러분을 못 보는 거예요.
不能给你 们算卦，
근데 한국 교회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니까 불신자가 가지고 있는 영하고 똑같으니까 점을 보기도 하고 굿을 하기도 하고 그런 자들 앞에서 여러분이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那么进去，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야 돼요. 설교를 잘하는 목사의 메시지를 듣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응답을 보라고 성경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 성경 속에 여러 가지 어마어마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속에서 뭘 봐야 되느냐면 복음을 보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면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머물러 있을 뿐 아니라 너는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된다.
光
열방의 아들 딸들이 네게로 오게 될 것이요, 열방의 재물들이 바다의 풍부들이 너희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列邦们，你们
약한 자가 선을 이루고 작은 것이 강국을 이룬 어마어마한 응답을 보라 이 말이에요.
胜，
그래서 이런 응답이 어디에서 오느냐? 예배를 통해서 온다 그래요. 그래서 예배는 굉장히 복음적이어야 돼요. 설교를 들으려고 여러분이 가면 안 돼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我的 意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 복음을 그 속에 보도록 여러분에게 길잡이 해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여러분에게 말씀하면서 중요한 응답을 보게 해주는 거잖아요.
福音
그러면 여러분이 응답을 받버리니까 기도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성경을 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进入到祷 告当中，能够读。
그래서 반드시 예배 때 사탄에게 매인 것을 풀어내라. 예배 때 하나님의 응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바로 뭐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묶인 이걸 풀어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에게 매인 것을 푸는 사람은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탄에게 묶여있는 것을 풀지 아니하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그래서 자꾸 인터넷 예배 같은 걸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온라인 이런 걸로. 그러나 예배 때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보는 사람들은 엄청난 이 예배 때 하나님의 영성이 여러분 영혼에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이 기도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같은 말씀을 가지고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을 자신에게 적용하게 되는 거예요. 놀라운 권능을 여러분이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 사탄을 완전 밟을 수 있는 권능을 주셨음이니라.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 하는 거짓말장이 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희에게 주었음이니라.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들이 오거들랑 그것이 뭐로 여겨라? 답으로 여겨라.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박살내는 그 흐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본 사람들 삶 속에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찾아올 때 그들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不一样，我们不存在。
우리는 시달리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들여다보는 시간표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시험을 만들어내잖아요. 우리들은 능히 그 시험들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 아니라 세상 신, 세상 임금, 하늘에서 내어 쫓긴 이놈이 어떻게 사람에게 공격해 들어오는가를 우리는 아는 자들이 되었잖아요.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멸망케 하는 이놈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늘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 영혼을 가지신 그리스도가 참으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의 발판이 되게 하시는 분이 또 계시잖아요. 정말 전도와 선교에 유익을 주는 자가 맞은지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왜 하나님은 여러분을 테스트하시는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오거나 시험들이 오거나 이것이 바로 뭐냐? 부족한 것들을 더욱 채워주시려고. 여러분 자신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채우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 받을 때 모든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응답을 보게 되니까 인내하는 걸 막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다리질 못하고 있잖아요.
但我们
막 기도원이고 어디고 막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막 상담을 해보려고 하고 몸부림을 치잖아요. 이제부터 시험이 올 때 하나님의 언약으로 확인하라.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확인만 하면 돼요. 이걸 지금 사람들이 못하니까 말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주잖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네 아들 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쳐라. 여러분 같으면 그 사라한테 이야기했겠지요. 침묵했다니까.
了亚伯拉 罕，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하게 만들고 내 온몸을 흥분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지 못하게 내 영혼을 온갖 생각으로 파고들어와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욕지거리를 하고 하나님께 불신앙하게 만드는 저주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그 미래를 볼지어다.
只要活着的神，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지고 자신과 환경과 사탄과의 영적 싸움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을 뿐 아니라 우리 자손의 미래는 영영이 하나님의 나라로 설지어다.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 드디어 이삭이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의 아들 이삭이 복의 근원, 샘의 근원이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은 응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요.
到神的应允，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확인됐다면 침묵하고 그분의 역사 속에 있으니 여러분은 기다리기를 축복합니다. 마귀의 시험은 다른 거 아닙니다.
不是别的。
자꾸 여러분들에게 거짓말하게 만드는 거예요. 핑계대게 만들고 미혹받은 것을 가지고 개소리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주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마귀가 주는 시험을 받은 사람은 말이 많아. 그걸 무속의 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魔鬼受试探 的 人话
귀신 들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잔머리가 막 자갈 굴러가는 소리로 막 들려요. 이럴까 저럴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그 테스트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려는 거예요. 믿음이 분량에 이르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마귀가 하는 시험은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跌倒，
마귀의 시험에 걸린 사람은 늘 힘이 빠져 있어요.
两要
아니면 우울하거나 아니면 계속 전화기를 들고 뭘 그렇게 통화를 많이 해요. 이것을 자신에게 확인을 자꾸 해야 돼요. 나는 잠잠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사람인지 아니면 촐랑대면서 뭔가를 막 내가 움직이고 있고 내가 뭔가 막 분주한지 이런 걸 찾아내야 된다니까. 그래서 부족함을 없애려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 속에 여러분이 몸부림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시련입니다. 겪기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여러분의 힘으로는 너무나 견디기 어려운 시험들이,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렵고 가혹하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이런 시련이 오는 거예요.
难以承担的问题，战胜这些问题呢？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땅에 시련이 많으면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시련을 통과하지 않고는 개소리는 끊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시련을 통과한 사람은 개소리가 끊어져요. 자, 고린도후서 한번 보세요.
到十 节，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뭐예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란다. 왜? 내 몸에, 여러분 몸에는 그리스도의 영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를 다 초월할 수 있는 이미 엄청난 영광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구 절에 보면 전도와 선교의 계시를 받은 것이 너무나 크므로 너희들에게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넣었다. 그래서 참 매력이 있어야 돼. 여러분의 몸뚱아리가 좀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병이 들었고 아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있지만 이게 바로 뭐냐? 나를 넘어설 수 있는 은혜라는 거예요. 이는 나를 헛소리 잡소리 계속해 하려 하는 그놈을 내리쳐서 날마다 나를 쳐서 죽게 만들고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基督的脚下，自高。
영적 싸움하게 만들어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내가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없는 인간들은 그리스도가 뭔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육신적인 테스트를 왜 하나님이 하시느냐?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신적으로 여러 가지 시험을 준다는 거예요.
我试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나니.
私欲来了，他就生出罪来，罪 既成长，就
그래서 육신적으로 여러 가지 시험 고난들을 주는 거예요.
肉体上会面临试 炼苦。
여기에 길들여지지 말라. 전도와 선교하는 여정 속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데 갑자기 자꾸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我们的所需贪心，
그래서 우리는 나그네로 살아야 되는데 이 땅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또 살고 싶은 거예요. 돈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자꾸 욕심이 뭐예요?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내 몸에서. 그래서 자꾸 돈을 이제는 모아놓고 자꾸 쌓아놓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죄의 권세가 개입된다 이 말이에요.
这个
그래서 사단의 사망 권세 잡은 지옥 권세 잡은 자가 슬금슬금 나를 끌고 들어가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못하게 전도와 선교에 관심 없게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고난을 너희들이 찾아오거들랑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서라.
以 为大喜乐，基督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답을 찾아내라. 그래서 말씀으로 확인이 되어지면 하나님의 축복은 시작된다. 사탄의 공격인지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시험인지 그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유혹인지 테스트인지, 네 말에서 자꾸 이간하는 말이 나오고 거짓말하는 것이 나오면 그건 네가 사탄에게 잡힌 것이고, 정말 드릴 수 없는 어떤 유혹이 오거들랑 그걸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결단하고 드리게 된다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시작되는 것이다.
恩典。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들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지금 있는가를 여러분이 확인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알게 되는 것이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나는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사람이 맞으면 여러분은 진짜 그 누구도 여러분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在试炼中大喜 乐，你 们也不会失败。
막을 수 없고 실패할 수 없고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여러분 영혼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是
그래서 시험들을 만나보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축복으로 만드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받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하게 되면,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게 되면 너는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 있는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力量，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证人。